번역하는 것은 번역의 재구성이 일어난다. 그래서 원래 작가의 문체나 의도가 깨어질 수 있다. 번역 과정에서. 근데 비문학이라고 하는 철학은 번역 과정에서 그렇게 원래 의미가 파괴되는 걸 싫어한다 라는 글이야. 기억하지? 오케이. 문학적인 글을 번역하는 건 어렵다. 그래서 종종 말해지는데 불가피한 번역상의 손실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해준다. 예, 문학글에는. 하지만 그런 어려움은 종종 재번역을 불러일으킨다. 다시 번역하는 과정이 생기겠지? 그래서 마찬가지로 번역상의 이득의 가능성을 제공해주는 재번역이 일어난다. 왜? 손해를 봤어? 그러면 이득을 보게끔 다시 번역한다고. 이게 번역의 경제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아, 문학에게만 일어난다. 세탁기는 비문학이야. 철학하고 비슷해. 비문학 설명서는 같은 어려움을 불러일으키지 않아. 그리고 세탁기 설명서는 마찬가지로 같은 창의성도 만들어내지 않아. 그런데 문학과 비문학 언어의 대립이라는 측면을 살펴보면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둘까? 철학의 언어를 두면 될까? 자, 우리는 어디다 둔다는 걸 결론으로 알아냈어? 여기다 두지. 철학은 여기다 놓이기를 원한다고 했잖아. 그치? 그럼 철학이 번역의 경제를 피하기를 원할까? 네! 라고 대답할까? 우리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네. 그럼 번역의 경제를 뭐라고 할래? 이득과 손해라고 적어놓으면 좋겠지. 번역하는 과정에 생기는 이득과 손해라는 뜻이야. 여기 나와버렸네. 번역 과정에서 뭐를 목표로 하고 이득을 목표로 하면서 손실을 어쩔 수 없이 무릅쓰는 거지. 손해볼 걸 무릅쓰는 경제를 피하기를 원하니 네! 라고 대답해 주면 돼. 왜? 싫어합니다. 철학은. 왜? 철학은 뭐만 전달하고 싶으니까. 진실만을 전달하기를 원하거든. 온전한 채로. 빈칸 채우기로 낼 수 있어요. 왜? 뭐를 원치 않아? 손해도 이득도 마찬가지로 원치 않아. 그리고 철학은 주저할 거야. 망설인다고. 진실을 내어놓기를 망설인다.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 진실을 안 내어놓는다는 말이 아니야. 진실을 내어놓긴 내어놓는데 주저하는 거는 뭐가 없으면 주저한다? 추가적인 해명이 없으면 주저한다는 말이야. 그치? 무엇이 이득일지, 생겨난, 번역상에 의해 생겨난 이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해명을 적어놓지 않으면 번역되도록 허락하지 않는다. 그것은 문체상 손실을 상쇄하는 문제가 아니다. 왜? 문체상 손실을 상쇄한다. 문체가 깨어지고 이득이 생기는 건 문학이 좋아하는 거야. 근데 철학은 그걸 싫어한다. 그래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한 거야. 철학이 두려워하는 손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손실이야? 진실의 훼손인 의미의 훼손을 의미하는 거야. 따라서 철학은 비언어적인 언어의 편에 놓이는 걸 좋아해. 그리고 문체가 없는 언어에 스스로를 표현한 걸 너무 좋아해. 왜 이건 예시인 거지? 왜? 어떠한 번역가도 무례하고 대담한 창의적인 제작성 행위에 자극받지 않거든. 이 행위는 주로 문학에서 일어나는 행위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비문학을 해석하는, 철학을 해석하는 이 번역가는 당연히 자극받지 않겠지. 만약에 철학이 범위를 넓히고 싶어? 본인의 번역되는 범위가 외국이 되기를 원해? 이 말인 거지. 그리고 국가적 지역적인 전통에 국한되는 걸 피하고 싶어? 해외로 나가고 싶어? 라는 거지. 그래? 그러면 철학은 철학적 의미를 세상에 손실과 이득이라고 하는 경제적인 변동 없이 세상의 진실을 전달해줄 번역 모델이 필요할 뿐인 거야. 이렇게 된 거지.